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일요일인데도 불구하고 택배가 왔습니다. 이 뭔가 하면 DJI 이 모바일 SE 짐벌입니다. 짐벌인데 제가 이걸 왜 샀는가 하면 휴대폰을 항상 고정시켜 두고 촬영할 수는 없습니다. 현장에 나가서 가로도 촬영할 수도 있고 세로로 촬영할 수도 있죠. 근데 지금 보니까 흔들림이, 영상이 심하게 흔들리죠. 그래서 하나 장만했고요. 그나마 좀 제일 저렴한 걸로 선택을 했습니다. 사용해 보느라 한번 제가 뜯었고 간단하게 테스트 한번 해봤습니다. 성능 좋습니다. 구성품은 일단은 이제 이게 코드, 충전 코드, 삼각대, 여기 본체. 작동 방법은 일단 쉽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자, 아이폰은 문제가 안 되는 거고 삼성폰 갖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삼성폰은 지금 제게 S24 울트라 기종이고 여기까지도 되고, Z 플립, 그러니까 원래 나온 Z 플립도 되긴 돼요. 되는데 이제 착용할 때 아마 조금 그거는 제 생각에 좀 불편할 것 같아요. 플립은 접는 거라서. 그래도 사용은 가능합니다. 그 DJI 미모 앱을 다운받아야 되는데 이제 그거는 다른 분 영상 보시고 다운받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저는 일단 기본 기능부터 지금 익히는 단계고, 실험적인 이제 영상이 계속 올라갈 겁니다. 하여튼 이제 사용 방법을 잘 익혀서 영상이 매끄럽게 나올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